해야 돼. 선혁아, 선혁아, 홀딩할 때 등을 확실히 줘버려야 돼. 볼 안 되더라도. 빨리, 그렇지. 빨리 자리 이동해. 다른 데로 가라고. 한 명만. 진규, 너 언제 기다리고 있어 그걸. Good, 그렇지. Good, good. 잘하네. 야, 선혁이, 야, 진규, 둘이 지금 활동을 못해. 야, 공을 기다리면 안 되잖아.
나이스. 하하하.
너 주고받고 하랬다.
나 지금 손이 너무 얼었어요.
야, 5학년 공 너무 기다려.
야, 이거 개어렵다?
연결, 연결.
안 가자가 개어려워.
미드필더.
왔어. 아니야,
오, 태연이, 태연이 좋아.
해볼게.
태연이 빨리 가. 어디가? 빈자리로 가, 태연아. 볼 방향 말고.
형, 미안.
어깨 미리 넣었어야 돼, 미리. 태연아, 어깨 미리 넣었어야 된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Good, good. 야, 아니 어깨를 미리 넣고. 야, 건민이, 진규, 아니 니네가 먼저 해야 된다니까. 알았지?
아니, 근데 나가면 오늘 커피 보든지.
야, 선혁아, 자리 봐봐. 그래, 더 나가야지. 더, 더, 더.
뒤로 가는 거 쉬워 보이잖아. 그치?
건민아, 안 겹치게, 안 겹치는 자리 어디?
쉬워 보이지?
연결할 준비.
사실은 개어렵다.
연결.
이건 미리 준 거 아니잖아. 밟았어.
여유. 그렇지. 그래. 줘. Good. 돌려놔, 돌려놔.
계속
그렇지. 더 빨리 해야 된다고. 선혁아, 그 동작 자꾸 나가. 나가, 그냥 나가버려. 자신있게, 자신있게. 어이, 좋아. 야, 권선혁. 아이, 실쟁같이 해보라고, 임마. 야, 야, 야. 도망가. 도망가. 한빈이, 여유, 여유. 연결. 그렇지. 또 받아줄 준비해. 벌려, 더 벌려. 흥규야, 흥규야, 더 벌려. 빠르게. 그렇지. 더 나와. 한빈이 나가, 나가, 나가. 한빈이 나가. 진규가 나오죠. 돌아서, 돌아서. 1대1 해, 그냥. 1대1 하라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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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뭐 삼겹살들 있잖아.
받아줘. 누가 받아줘. 누가 받아줘. 야, 야, 야. 나온 사람들 기초해, 기초. 빨리.
성장년 이거 하고요.
정한아, 미리 나와있다. 소리를 크게 질러. 정한아, 괜찮아. 네가 사령관이야, 사령관.
뭐해? 아니야, 뭐해? 야,
더 줘야지, 진규야. 아,
영감이 우와. 잘해주면 네가 하라고.
빠르게 연결.
잘하네.
패스하는 게 너무 느려. 됐어, 주영아, 주영아. 그렇지, 그거 유지를 해야 돼. 그래, 그거 얘기한 거야, 진규야.
뭔가가
박진규! 박진규, 아유, 정말.
아이고, 지가 차든지 남을.
박진규! 아, 그냥 자신 있게 해. 아유, 5학년 좋아, 좋아.
아니, 지가 차든지 아예 양보를 하든지.
선혁이, 다가가. 아, 건우야. 건우. 내 거부터 만들 몸이 나가려고 하니까 그래. 딱 서. 수비해줘, 수비해줘. 가. 더, 몸 넣어, 어깨 넣어. 어깨 넣어, 그렇게. 또 해. 일어나. 일어나. 연결. 연결해봐. 연결을 해봐. 아이, 태연아. 태연이 좋네.
형, 불꽃이 뭐야?
야, 이거 봐봐. 야, 야. 보성이. 아, 주영이 나가면 다른 커버 맡아야지. 2대2 상황 왜 만들어줘?
너무 빨리.
상균아, 일로 가는 것좀 좌우로 흔들면서 믿으라고. 야, 스톱, 스톱, 스톱. 3, 4학년. 저기, 너 두 명 빼놓고, 너 마음에 안 들어. 일로 와. 권혁진이 아직도 공차유도 다니고 있어? 일로 와. 자, 전력 질주.
바로.
일로 와. 일로 와. 이거 알려줘야 딱, 몸. 한번 여유 이제 주고받아. 주고받아, 그냥. 주고받아. 미드필더 누구야?
여기, 여기.
또 줘, 또 줘.
여기 우리가 풋발구장에서.
어서 누가 도와주러 가자. 도와주러 가야지. 진규 자신감! 자신감!
이거 우리 거 아니야?
침착. 아이.
여기는
여유. 그렇지.
발등 차고 여기 밑으로 와. 그다음에 여기는 하고 또 여기서 던져줘야 돼.
야, 권선혁. 발, 발. 미리 돌려놔야지. 안 들어. 야. 잘했어, 중앙 잘했어.
가운데로. 가운데로 니네끼리 말하라 그랬잖아. 니네끼리 해봐. 확실하게 커트해. 확실하게 그래. 주고 주고 해.
개맛.
그래 임마. 아, 태연이 기다리면 안 돼.
야! 우리 저기 골대에서 뭐해? 아, 권혁진!
거기서 연결해. 거기서.
우리 여기 하는 거 아니야?
니네 이제 주고받고 골.
그걸 주고받게 돼.
나와 인사이드. 야, 뭐해 니네. 야, 동영이, 기성이 이거 하고
여기
일로 와. 야, 전호하고. 자, 자, 아이. 너는 몇 발째?
형!
너무 높다. 일로 와.
여기 서봐요. 인사이드죠? 이게 뭐하래?
자기 자리 이동 많이 하기. 자기 자리.
여기에 있다고.
진규 좋아. 빨리 이동. 빨리 이동. 자리 이동. 자리 이동.
여기 감독님! 인사이드 잘해요!
알아. 얘 스카. 그러니까 데리고, 아유, 너보다 잘하네. 봐봐. 장난 아니야. 좋아.
우리가 호들갑.
접어놓고, 자기 자리 잡아놓고, 힘 빼고, 손 빼고, 탭, 탭, 왼발로 밀고, 앉아.
여기 뭐하는 거야?
그렇지. 잡아놔. 자, 잡어. 잡자마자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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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임, 움직임 갖고. 여유, 천천히. 빨리 잡어. 빨리 잡아놓고, 다른 발 앞에다 꼭 밀어놓고, 그렇지. 에이, 발이 들어와야, 몸이 들어와야지. 잘했어, 정한이 잘했어. 너 수비 잘못이야, 수비.
안에서 잡아야 돼요.
멋있다.
앉아서, 준혁아, 앉아서. 자세 많이 잡아야. 자세 많이 잡고 하라고. 훈련하면서 게임 뛰어야 됩니다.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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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손 정확히 그렇지. 무릎부터 들어, 봐봐. 잘했어. 어? 알았지? 봐봐, 다시 오른발 들어. 자, 자, 네. 자. 뭔 말인지 알았지? 봐. 알았지? 진규, 야, 진규야! 진규야! 진규! 너무 많이 쳐졌어. 야, 진규! 너무 많이 쳐졌다고. 자, 빨리 가야지. 접근해, 그냥. 여유, 아이, 무조건 차지 말라니까, 좀. 그래, 태연이. 1대1, 1대1 해. 또 해. 또 해. 아이, 왜 하다 말아. 여기 미리. 됐어, 좋아. 형규 좋아, 형규. 좋아, 좋아. 야, 태연아. 1홀딩, 2홀딩 계속 해야지. 왜 한 번 하고 마는 거야? 미리, 미리. 미리 홀딩해, 미리. 빨리 하는 거야, 빨리. 야, 태원이 뭐야? 아니, 태원이 뭐하냐? 줘봐봐, 줘봐봐. 자, 1대1 해봐, 1대1 해봐. 해봐, 해봐. 괜찮아. 그래, 또 해, 빨리 해. 빨리 해. 진규 1대1 해. 해, 그냥 해. 또 서 있네, 나머지 왜 서 있냐고. 나머지 왜 서 있냐고.
형 들어왔어? 몇 학년이야? 어.
이거, 발끝 이용해, 발끝. 크게. 야, 발을 크게 흔들어, 크게. 그래. 아이. 끊어야지. 그렇지. 빨리 일어나서 또 주고해, 주고해. 그냥 주자, 그냥 줘. 컨트롤 웃어. 머리 들어, 머리 들어. 그래, 또 해. 그래. 니네가, 야, 봐봐. 세 명이 지금 정생력 뛰는 거잖아. 니네가 여기서 급하면 안 돼. 여유 있게 해보라고, 조용아.
자, 이제 거기 스톱, 스톱. 아니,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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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해, 거기서. 거기서 해. 이거 봐. 결정 그냥, 결정해 그냥. 결정해 그냥. 빨리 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그냥. 쓰지 마. 쓰지 말랬잖아. 태연아, 쓰지 마. 어?
아, 아니, 아직 안.
야, 여기서 해, 여기서. 영민 꼭 잡아.
올려, 아직 안 왔어.
잡아. 묶어, 묶어.
어, 시가 니 거.
아, 늦었어, 주영이. 아, 늦었다고.
형아, 미리 나가 있어.
천천히, 여유, 여유, 또 해. 오, 좋아. 준범이 출발. 그냥 던져줘.
반대! 반대! 반대!
돌아서 해, 그냥 해, 그냥 해. 해도 돼, 그렇지. 그렇지. 아, 정말 좋아, 좋아, 좋아. 아, nice. Very good. 더 빨리 해야 돼, 패스를. 야, 형규, 주영, 잘하고 있는데 급할 때 어떻게 한다? 아까 이대로 어떻게 했어? 연습 아까 어떻게 했어? 기다릴 때 기다려버리라고, 알았지? 야, 준범아, 무조건 반대 겨냥하는 사람 보지 말라고. 더 빨리, 더 빨리 해봐. 야, 진규, 진규, 몸싸움 하면서 1대1에 뺏겨도 뭐라 안 할게 해. 어? 바짝! 그래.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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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니야. 왜 뭉쳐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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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규 이리 와. 진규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더 빨리 나와. 더 빨리 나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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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건우! 아, 늦었어. 들려. 여기, 여기. 됐어. 이제 선영이 돌아나가. 선영이 돌아나가. 여기. 아, 뒤로 내, 안 되면. 안 되면 뒤로 내라고, 임마. 야, 진규, 건민, 선영, 선영, 진규, 건민, 선영 잘 봐. 하나 나왔잖아. 돌아나가라고 한 명은 유인하는 거니까. 그냥 가, 그냥 가. 가! 봐봐, 서 있으니까 안 되지, 서 있으니까, 임마. 태원아. 야, 야, 형규, 형규.
빨리 때려! 때려!
내려!
너무 죽이잖아, 이 사람아. 나가, 뛰기 전에, 다 뛰기 전에, 그래. 빨리! 밀어야지, 몸으로, 임마. 야, 김규! 아, 이거 밀고 가라고!
이거 좀 하나 빼봐. 장갑 좀 하나 빼봐.
야, 태훈아. 야, 형규. 볼 컨트롤하고, 볼 컨트롤하고, 그냥 여기 가라고.
어.
네가 더 잘한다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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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잘했는데 이게. 볼 소용해. 도망가지 마. 이거. 컨트롤해, 컨트롤 그런 것도.
뭐라고?
가. 아유, 잡아놔야지, 임마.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딱 서. 그래서.
아이씨.
그래. 야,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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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제 한 명 뒤로 와, 한 명.
아이, 희관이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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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돌아서.
아이, 지금, 야, 지금 내가 이걸 카메라 찍어서 얘기를 못 하겠네.
쓰지 마, 쓰지 마, 쓰지 마, 쓰지 마.
희관이가 와서 얘기해가지고 내가 물어본 거라고.
야, 야, 봐봐. 네가 안 쓰니까 되잖아. 안 쓰니까 되잖아. 건민이 자리 틀렸어, 건민이. 건민이 좀 내려. 거봐, 주영아. 아니, 괜찮아, 주영아.
희관이가 와가지고 얘기했다고.
그냥 야구 가려고 한다 생각해, 가려고. 어?
아, 일단 끊어봐.
니네는, 야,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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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얘들아, 야. 골 먹으면 옵니까? 아까 안 하는 것만 하라고.
장갑 줘.
에이, 한 번만 하라고, 한 번만.
저 오라 그래봐. 잠깐만. 이거 찍어.
뛰어.
알았어. 잠깐만 찍으라 그래.
어디, 우리 편 어디 있어, 봐봐. 아, 약해.
나 통화 좀 하게. 이거 잠깐만 찍어줘. 통화 좀 하게. 잠깐만 찍어줘.
나 이거 지금 못 찍는데.
야, 건민이, 박건민. 스위칭이 자유롭게 이루어져야 돼. 건민이 너무 내려갔어. 건민이. 나와! 그래, 또 해. 빨리 가, 빨리 가. 여유, 여유, 여유. 야, 머리 들어봐, 여유. 쓰면 안 돼. 그렇지. 컨트롤. 여유. 오픈. 그렇지. 아이, 빨랐어. 좋아, 해봐. 해봐. 민규야, 민규. 야, 형규야. 뒤에 우리 편 김태현! 태현이! 어이, 중학교 합격하더니 잘하네. 어?
원래 잘했는데 이제 신나는 거예요, 이제 또. <laughs> 원래 잘했어요, 쟤.
야, 근데 진규하고 봐봐, 건민아, 준범이, 니네 세 명이 이제 여기
회장님 그때 그 잠바 어디다 놨어요?
나도 모르죠. 차에 없던데?
왜? 차에
그럼 차에 어디 있을 텐데, 그러면?
제가 입고 있었는데.
그럼 몰라. 그럼 트렁크에 넣어놨나?
아, 야, 그래.
트렁크에 넣었어요? 나 그거 안 건드렸거든요? 안 꺼내놨는데?
선혁아, 또 처지네, 선혁이! 처지는 거 아니라고 그랬잖아!
나 그때
네가 어떻게 해봐, 해봐. 그렇지. 빠르게, 빠르게. 야, 형규 나와봐, 형규 나와봐. 형규 나와봐. 야, 진규야, 여기 들어와봐, 이제 여기 들어와봐. 자신 있게 해야 된다.
형규야, 물 마셔.
야, 야, 이 역할만 많이 하면 되는데, 여기가 있으면 좌우지만 너무 바깥이면 헤인스로 들어가는 거 아니면 킥이야, 킥. 위험하면 안 돼, 위험하면 안 돼. 돌아서, 돌아서야지. 아니, 오픈! 결정! 결정!